Dream Tower.
안녕하십니까. 돈되는 부동산 함주원입니다. 네, 드디어 정부에서 최후의 수단을 꺼내 들었습니다. 어떤 최후의 수단일까요? 거래량 회복을 위해서 많은 규제 완화 정책을 펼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시장 상황을 보면은 크게 와닿는 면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완화가 된다라고 했을 때에는 시장 상황 급변할 수도 있는 상황이 올 수가 있겠는데요. 바로 취득세 중과가 폐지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오늘 기사 내용을 통해서 자세하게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뉴스 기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스 기사 보시면 정부죠. 정부가 다주택자, 이제 취득세죠. 지금 현재 1주택일 때는 취득세가 1%에서 3%대 취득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2주택이 됐을 때는 취득세가 중과가 되죠. 바로 8%. 8%의 취득세가 중과가 되고요. 2주택이 넘어갈 때는 말 그대로 3주택부터죠. 3주택의 경우는 취득세가 12%로 중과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취득세 중과 2년 만에 해제가 검토되고 있다. 정부 자체에서도 지금 규제 완화 항목을 보면은 세금적으로 많이 완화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규제 지역도 계속적으로 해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금적으로 한번 보게 되면은 보유세도 지금 완화가 됐고요. 양도세도 완화가 되고 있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취득세까지 완화를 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거래량 회복을 위해서 정부가 굉장히 크게 힘쓰고 있다. 그런데 이렇게 되기 이전에 정부가 좀 더 빨리 규제 완화를 했다라고 하면은 거래량 자체가 급감하는 일은 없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격이다라고 표현이 될 정도인데요. 기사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도죠. 2020년도에 도입한 다주택자 차단 부동산 중과세법 중 마지막이죠. 마지막. 그 다음에 부동산 시장 급락의 정책 목표도 선회 가격에 따라서 1%, 2%, 3% 안이 주목이 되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전 취득세를 보면은 3주택까지는 1%에서 3% 구간 안에 취득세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4주택 이상부터는 취득세가 4% 정도 나왔습니다. 금액대별로 이렇게 취득세가 1%, 2%, 3%대 이렇게 이제 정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 이전으로 선회한다. 내용을 보시면은 정부가 이제 8%, 12%대 이제 설정된 다주택자 부동산 취득세 중과세율을 2년 만에 해제하는 방안을 검토하기 시작했다. 이렇게 나와. 금리 인상의 여파죠. 금리 인상의 여파로 이제 이후 급락하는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지지대를 작용하는 차원에서 시장 급등기에 내놓는 다주택자에 대한 마지막 남은 중과세를 푸는 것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풀 수밖에 없습니다. 거래량 회복을 하기 위해서는 여기에 보시면은 이제 2주택자죠. 2주택자 지금 현재 8%고요. 3주택자 이상 그리고 법인들의 경우는 12%로 중과가 되고 있습니다. 이것을 바로 원상 복귀시키는 방안을 내년 경제정책 방향 과제로 하나로 삼겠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죠. 경제정책 방향 과제로 삼겠다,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취득세 중과가 없어질 확률이 거의 99.9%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미국 금리 내년 초까지 금리를 올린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이언트 스텝 0.75%까지는 아니더라도 베이비 스텝이라든가 빅 스텝으로 금리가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거기에 맞춰서 우리나라도 베이비 스텝으로 금리를 올릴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우리나라 금리 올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거래량 자체 지금보다 금리가 올라가면 더 안 좋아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정부는 확실한 규제 완화 정책을 펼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취득세 부분은 지방세입니다. 지방세의 경우는 각 자치단체라든가 아니면은 각 이제 지방 소도시죠. 지방 소도시가 걷어들이는 세금입니다. 말 그대로 국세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방자치단체에서 반발이 어느 정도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왜? 그만큼 내가 걷어들이는 세금이 지금은 요만큼이었는데 이만큼으로 줄어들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내가 거래를 한 건만 하더라도 취득세가 요만큼 걷어들일 수가 있는데, 그런데 이만큼의 취득세를 다시 거두려고 하면은 거래량 자체가 그거의 몇 배 이상의 거래량이 이루어져야지 다시 취득세를 걷어들일 수가 있겠죠. 이 취득세 자체가 중과가 폐지된다라고 하더라도 거래량 자체가 회복이 될지는 아직은 미지수입니다. 그나마 정말 이제 앞으로 미래 가치가 있는 지역의 경우 어느 정도 거래량이 회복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급매물 위주로 아니면은 재개발 쪽이죠. 재개발 쪽에 이런 소형 주택, 빌라로 거래량이 조금 집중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고요. 12월 달, 요번 달 안에 또 임대사업자 혜택도 부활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이 소형 주택 쪽으로 많은 투자의 방향이 밀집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네, 또 화면을 보시게 되면 주택 매매 가격 변동률 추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2021년도 10월 달이죠. 보시면 그래프 자체를 이제 상단에 위치한 것을 보실 수가 있겠죠. 서울이라든가 전국을 보더라도 매가 자체가 높았다, 이렇게 이제 보여지고 있는데 이 매가 자체가 21년도 1월달 기준으로 봤을 때 정말 폭락을 했습니다. 조금 보합세로 이루어지다가 지금 7월달부터 완전히 급감을 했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데요. 이게 바로 금리 인상의 여파다. 금리가 높아짐에 따라서 거래량 자체가 계속해서 줄어들면서 매가 자체도 줄어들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내용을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내용에 주택에 대한 수요가 급격히 동결된 상황에서 상대적으로 여유가 있는 다주택자 계층이죠. 다주택자 계층의 도움을 받아 시장의 급락을 막으려는 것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실소유자죠. 실소유자의 경우는 대부분 대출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금리가 높기 때문에 대출을 받아서 집을 사기에는 상당히 어려운 시기입니다. 그렇지만 다주택자 분들, 자금적으로 여유가 있는 분들의 경우는 내 거주주택에 있는 상태에서 추가적으로 금리 인상의 여파를 피해 가면서 전세를 안고, 말 그대로 갭투자죠. 갭투자를 하고 투자를 하시면은 세제 혜택을 받고 투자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금리 여파와 어느 정도 조금 벗어나면서 투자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정부 자체에서도 이런 다주택자를 겨냥한 이런 완화 방안을 계속해서 내놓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다. 이제 내용 자체를 아래쪽으로 한번 보시게 되면은 이런 많은 이제 규제 완화 방안을 내놓고 있다. 정부에서도 세금을 걷어들일 수밖에 없습니다. 세금을 걷어들여야지 정부에서도 추진하는 개발 사업이 이상 없이 추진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규제 완화 방안이 계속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 네, 오늘은 취득세 중과 폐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이 취득세 중과 폐지로 인해서 거래량이 크게 회복이 될 수는 없겠습니다. 왜? 금리 인상이 아직도 남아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어느 정도 다주택자 분들 급매물 위주나 아니면은 재개발 쪽으로 투자의 수요가 집중이 되면서 어느 정도 거래량이 회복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는 투자자분들의 경우도 나는 어떻게 플랜을 짜야지 내 수익을 창출시킬 수가 있을까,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투자에 관심이 있거나 아니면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의 경우 저희 사무실에 언제든지 전화하셔서 상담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알림 설정 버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 더 알찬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